물푸레나무 이야기. 물푸레나무, 학명은 Fraxinus lingipila, 물푸레나무과이며 가지를 물에 담그면 물이 푸르게 변하는 나무다. 중국 동북부, 일본 혼슈 일부, 한국 원산이며 국내는 전국 산지에 널리 분포되어 있다. 물푸레나무는 특히 물기를 좋아한다. 그래서 숲속 계곡 주변에서 잘 자라고 많이 볼 수 있다. 숲속 계곡 주변에 흰색 얼룩무늬가 있는 나무를 봤다면 십중팔구는 물푸레나무일 것이다. 낙엽 교목이며 높이 십오 미터, 지름 육십 센티미터까지 자란다. 꽃은 수꽃 양성화 땅그룹, 웅성 양성 이주다. 사월에 세 가지 끝에서 나온 오 내지 십 센티미터 원추꽃차례 꽃이 모여 달린다. 그리고 물푸레나무 꽃은 눈에 잘 띄지 않을 정도로 작다. 열매는 구시월에 길쭉한 주걱 모양의 날개가 달린다. 잎은 마주나며 달걀 모양의 작은 잎 다섯 내지 일곱 개가 모여서 만들어진 깃골 겹잎으로 꼭대기 잎이 가장 크다. 어린 나무의 수피는 짙은 회색이고 매끈하며 백색 얼룩이 있지만 오래되면 얼룩이 차츰 없어지고 세로로 불규칙하게 갈라진다. 물푸레나무 병해로는 물푸레나무 흰가루병을 들 수 있다. 물푸레나무 흰가루병은 묘목과 어린 나무에 많이 발생하는데 특히 묘목의 피해가 크다. 이 병은 통풍이 불량한 밀식된 곳 그리고 그늘지고 습한 곳에서 잘 발생한다. 물푸레나무 해충으로는 물푸레 방패벌레와 물푸레 면충을 들 수 있다. 물푸레 방패벌레는 성충과 약충이 동시에 기주의 잎 뒷면의 주맥에서 집단으로 모여 즙액을 빨아먹어 잎의 앞면이 황백색으로 탈색된다. 응애에 의한 피해와 비슷하지만 잎 뒷면의 가해 부위에 배설물과 탈피각이 붙어있어 쉽게 구분된다. 나무를 고사시킬 정도로 피해를 주지는 않지만 잎을 변색시켜 경관을 해치고 수세가 쇠약해진다. 물푸레 면충의 여름 기주는 전나무, 겨울 기주는 물푸레나무, 들매나무 등이다. 성충과 약충이 이른 봄에 잎과 어린 가지에서 수액을 빨아먹어 가해 부위가 오그라드는 증상이 나타난다. 주로 성충과 약충이 집단으로 모여 가해하기 때문에 하얀 눈이 쌓여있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 물푸레나무 껍질은 진피라고 하며 한방에서 약재로 사용한다. 열을 내려주고 천식과 해수로 먹게 하며 결막염 등 눈병 치료에 쓰인다. 대하 및 장출혈, 대장염, 습열설사, 이질, 기관지염, 위염을 다스린다. 목재는 단단하고 탄성이 좋아 야구 방망이 같은 운동기구나 가구재, 호미재료 같은 농기구를 만드는 데 사용한다. 조선시대는 곤장을 만드는 데도 많이 썼다고 한다. 그리고 물푸레나무를 태운 재로 물들인 옷감은 색이 잘 바래지 않고 곱다. 잿빛 뒤로 은은한 푸른빛이 돌며 빛깔이 곱고 우아할 뿐만 아니라 색이 오래도록 변하지 않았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물푸레나무에서 얻은 푸른색 물감으로 옷감이나 종이를 물들여 사용했다고 한다.